Hello world! 안녕하세요, 빵형입니다. 오늘은 세계 최초로 Python으로 강아지 얼굴 인식을 해볼 거예요. 세계 최초가 맞나? 네. 우리가 오늘 사용할 라이브러리는 dlib, 그 다음에 OpenCV, imutils라는 게 있는데 그 중에서도 faceutils 이걸 쓸 거예요. 왜냐면 이제 shape, 그러니까 랜드마크를 구하고 나서 그거를 변형하는 코드가 짜기가 귀찮아가지고 faceutils라는 유틸리티를 사용하겠습니다. 그리고 행렬 연산을 위한 numpy, 그리고 우리의 결과값을 뿌려주기 위한 matplotlib 이렇게 사용할 거예요. 패키지를 설치하시고 그다음 import까지 하셨으면은 모델을 load해야 되는데요. 두 가지 모델을 구해놨어요. 하나는 얼굴의 위치를 찾는 dog head detector랑 눈이 어디고 코가 어딘지 알려주는 landmark detector, 두 가지의 모델을 미리 올려놨는데요. 이 모델은 요분이 final project, 뭐 어디 학교에서 final project를 했나봐요. 이분이 제공해주신 모델을 사용했습니다. 요분은 강아지 얼굴 인식을 해가지고 강아지가 카메라를 정면으로 보고 있을 때만 사진을 찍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분이 제공해주신 모델을 이렇게 불러온 다음에요. 그 다음에 우리가 강아지 얼굴 인식을 하기 위해서 강아지 사진을 불러와야겠죠? 네, 강아지 사진을 OpenCV의 imread를 사용해서 강아지 사진을 불러옵니다. OpenCV는 이미지를 load하면은 BGR 형태로 되기 때문에 이 BGR을 RGB 형태로 바꿔줘요. OpenCV의 cvtColor라는 method를 사용하죠. 그런 다음에 matplotlib을 가지고 그려줍니다. 그려주면은 어떻게 나오냐 하면은 요런 이미지에서 강아지 얼굴을 찾을 거예요. 그래서 아까 정의해 놓은 그 detector에다가 이미지를 이렇게 넣어줘요. 이미지를 넣어주면은 이 dets라는 변수에 얼굴의 위치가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그게 어떤 형태로 들어가게 되냐면은 제가 이렇게 찍어 놓기도 했지만은 객체 형태라서 우선은 어떻게 보이는지, 얼굴이 여러 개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배열 형태로 돼 있어요. dets라는 변수가 리스트 형태로 돼 있는데 그것을 for문을 돌면서 각 얼굴마다 어떤 정보를 가지고 있는지 한번 봅시다. 이 D라는 객체는 안에 rect라는 객체를 갖고 있는데 그 객체는 사각형, 그러니까 dlib의 rectangle 정보를 포함하고 있어요. Dlib의 rectangle 정보는 left, top, right bottom 이런 애들을 갖고 있고, 이 rect 같은 경우는 사각형인데, 아시다시피 사각형인데 rect left는 여기 왼쪽을 말하는 거고요. top은 여길 말하는 거고 right는 여기 말하는 거고 bottom은 여길 말하는 거죠. 사각형을 이런 형태로 정의해 놓은 객체예요. D라는 애는 또 confidence를 갖고 있는데 confidence는 뭐 한국말로 하면은 정확도 뭐 이런 개념이에요. 자신감. 몇 퍼센트의 확률로 이것이 강아지의 얼굴이다 라고 알려주는 거죠. 그래서 이걸 실제 찍어보면은 이런 식으로 left 36, top 115, right 118, bottom 237. Confidence는 네, 1.04인데 약간 좀 이상하긴 하죠. 104% 확률로 한 거니까 엄청 자신이 있다는 거예요. 이 얼굴이 3개가 detection이 됐다는 걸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너무 기니까 이거를 x1, y1, x2, y2 변수에 저장해 줍니다. x1, y1, x2, y2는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가 x1, y1이고요. 여기가 x2, y2입니다. 네, 아시겠죠? 요점, 요점. 요거를 이렇게 저장해 준 다음에요. 사각형을 그려볼 거예요. OpenCV의 rectangle 함수를 사용해가지고 사각형을 그려볼 건데 한번 그려가지고 보겠습니다. 그럼 결과값을 보면은 얼굴이 3개가 detection이 된 걸 알 수가 있죠. 안타깝게도 요 녀석은 detection이 안 되는데 어둡고 막 줄에 가려져서 detection이 안 된 것 같아요. 근데 요 세 마리는 되게 성공적으로 인식을 한 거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우리가 할 것은 랜드마크를 찾는 거예요. 요 rect들 안에서 눈이 어디고 코가 어디고 머리통이 어딘지를 알아낼 거예요. 이때는 아까 불러왔던 predictor라는 모델을 쓸 거고요. 이 predictor는 이미지랑 그다음 그 rect, 아까 구했던 사각형, 얼굴의 사각형을 넣어주면은 돼요. 그렇게 되면은 요 녀석이 6개의 점을 반환하는데 그러면 shape에는 6개의 점이 들어가게 돼요. 근데 이게 shape라는 객체로 돼 있어가지고 이제 여기서 face utils를 사용할 건데 이것을 numpy array로 바꿔주는 shape to np라는 method를 사용할 겁니다. 넣어주면은 shape에 numpy array가 들어가게 돼요. 그럼 우리가 사용하기 쉽겠죠. 그래서 shape를 실제로 그려볼 거예요. 근데 이 shape를 나중에도 쓸 거니까 이 shapes라는 리스트에다가 하나씩 차곡차곡 쌓아 놓고요. 그 다음에 shape들을 서클, OpenCV의 서클로 하나씩 찍을 거고, 점을 찍을 거고, 그 다음 OpenCV의 putText로 몇 번째 점인지 써놓을 겁니다. 그래서 결과값을 보면은, 근데 결과값을 보니까 이마의 중앙 부분이 0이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귀가 1이고 왼쪽 귀가 4, 왼쪽 눈이 5, 오른쪽 눈이 2, 그다음 코가 3이네요. 그래서 우리는 이 순서를 알 수가 있어요. 어디가 눈이고 어디가 귀인지 이런 거 알아내야 되니까. 그래서 예전에 제가 cat hipsterizer라고 고양이 얼굴 인식을 한 적이 있었잖아요. 그때 고양이 얼굴 인식을 어떻게 했었냐면은 이거는 deeplearning 모델을 사용해가지고 직접 트레이닝도 시키고 그랬었는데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옛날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deeplearning을 사용해서 고양이 얼굴에 이제 랜드마크들을 다 알아낸 다음에 안경을 씌우는 프로젝트를 했었죠. 이것도 되게 재밌게 했었는데 이번에도 이제 안경 같은 걸 씌워볼 거예요, 강아지한테. 근데 이번에 안경 대신에 루돌프 뿔과 코를 한번 재미삼아 붙여봤어요. 근데 이 랜드마크 결과에다가 이렇게 해서 루돌프 뿔을 이렇게 달아줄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루돌프 코를 이렇게 해줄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미지를 투명하게 overlay 할 수 있게 하는 함수이고요. 그 다음 이거는 angle을 degree로 바꾸는 거죠. 점 사이 각도를 degree로 반환하는 함수예요. 루돌프의 뿔과 코를 붙이는 코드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공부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거는 그냥 재미로, 이번 영상에서는 재미로 한 거니까 범위를 넘어설 것 같아서 설명은 생략할게요. 그래서 결과만 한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강아지의 얼굴에 루돌프의 뿔과 루돌프의 코를 붙여놓은 모습입니다. 거의 뭐 그 얼굴인식 카메라도 요즘 많잖아요. 뭐 스노우라든지 틱톡이라든지 이런 거 있는데 이제 거기는 사람 얼굴만 하는데 우리는 강아지 얼굴에도 스노우의 얼굴인식 카메라와 같은 기능을 만들 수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실제로 아까 이제 모델 load 했잖아요. 이제 모델을 load하는 코드가 여기 있는데 dlib에서 강아지 얼굴 찾는 거는 공식적으로 제공하지 않고 있어요. 특히 Python에서는요. 이게 저도 맨 처음 만들면서 이게 굉장히 제대로 돌아갈까 의문스러웠는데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dlib의 이 CNN facedetection 모델 V1 요거는 사람 얼굴을 detecting하기 위한 모델을 돌리는 함수예요. 사실 강아지용으로 만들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 모델이 언제까지 제대로 작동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 함수를 dlib 쪽에서 바꿔버리면은 동작 안 할 수도 있거든요. Shape predictor도 사실은 사람 얼굴에 68개 점을 찾아내기 위한 함수인데 강아지 얼굴 모델 넣어도 잘 되더라고요. 되게 우연찮게도 되게 운이 좋죠. 운이 좋은 건지 아니면 얘네가 잘 만들어 놓은 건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공식적으로는 지원하지 않는다. 근데 되게 잘 working하는 것을 이 코드를 통해서 알 수 있었다라는 걸 알려드리고 싶어요. 이 모델을 C++ 코드로 돌리면은 아무런 제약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dlib이 하루빨리 Python wrapper도 만들어줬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이제 뭐 사람 얼굴 인식도 했고 그다음에 고양이 얼굴 인식도 했고 강아지 얼굴 인식도 했으니까 뭘 또 해보면 좋을지 모르겠는데 네, 다음엔 또 더 재밌는 얼굴 인식, 더 재밌고 신기한 프로젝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